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능의학을 연구하고 진료하는 의사 닥터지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여드름과 여성암이 관계가 있다? 여드름과 생리통, 생리전 증후군 무시하면 여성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 여기서 얘기한 여드름이라는 것은 성장기에 나는 여드름보다는 성인이 되는데도 좀 지속되는 여드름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성인이 돼서도 생리전 증후군이 좀 심하거나 생리통이 심하거나 아니면 잘 붓거나 체중이 잘 안 빠지거나 몸이 좀 춥거나 단게 잘 땡기거나 짜증이 잘 나거나 이런 분들이 유방의 섬유선종 같은 것도 잘 생기고 작은 근종, 다낭성 난소질환 이런 여성 호르몬계 질환들과 관련된 암이 더 잘 걸릴 수 있다 라는 게 어떤 원리에 의해서 그렇게 되는 건지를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본인이 이런 생리전 증후군, 생리통, 지속되는 성인 여드름, 빠지지 않는 살, 붓기 같은 것이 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을 통해서 그것들을 한번 자가 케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딤의 마술이라는 컨텐츠가 있었는데, 딤이라는 거는 이제 브로콜리 추출물을 농축해서 만든 그런 성분이죠. 거기 이제 댓글을 보니까 요오드와 딤은 정말 효과가 있습니다. 요오드랑 프로게스테론 크림 이런 것들을 했더니 사춘기 때부터 이어져 왔던 등여드름이랑 생리전 증후군도 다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다른 글을 보면 딤과 슈퍼요드를 먹으니까 PMS 생리전 증후군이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지금 이 증상이 오고도 남을 시기인데 멀쩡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심한 생리전 증후군 때문에 한 달에 반을 제대로 생활 못하는 여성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게 없어져서 굉장히 삶이 효율적으로 돌아가시는 댓글을 제가 몇 개 발견하고 굉장히 보람도 있었고 또 더 많은 분들이 이것을 이해하고 적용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대에서는 두 가지가 문제입니다. 하나는 너무나 많은 스트레스가 있고, 두 번째는 환경 독소가 너무나 많아요. 하나 더 있네요. 세 번째는 너무나 달고 혈당을 확 빨리 올리는 가공식품들이 너무나 깔려 있습니다. 세 가지가 왜 문제가 되냐? 이 세 가지는 여성 호르몬 대사를 망가뜨린 주범입니다. 여성 호르몬 대사는 에스트로겐이 너무 높아지면 안 되거든요. 에스트로겐이 너무 높아지면 여러 가지 그 얘기했던 여드름, 유방의 혹들, 생리전 증후군 뭐 이런 것들이 다 올 수 있어요. 다낭성 난소 다 올 수 있는데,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부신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많이 분비하게 됩니다. 그러면 안드로겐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올라가요. 안드로겐은 성호르몬의 전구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안드로겐이 올라가면 안드로겐이 에스트로겐으로 변환이 됩니다. 그러면 에스트로겐이 많아지면 프로게스테론이랑 서로 이렇게 비율이 맞아야 되는데 두 가지 격차가 확 나버리면 에스트로겐이 toxic하게 독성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성격이 나빠지고 짜증이 나고 몸이 붓고 생리전 증후군에 이런 것들이 심해지게 되는 거죠. 에스트로겐이 높아지는 상태를 우리가 에스트로겐 우세증이라고 얘기하는데, 일단 에스트로겐의 전구체가 아까 안드로겐이라고 그랬죠. 근데 안드로겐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올라가고 단 거 많이 먹으면 올라가요. 그래서 안드로겐이 높은 상태에서 그게 에스트로겐으로 전환이 되는 걸 막는 것, 그것이 DIM입니다. 그거를 영어로 aromatase inhibitor라고 얘기하거든요. 안드로겐 호르몬이 에스트로겐으로 변환되지 않는 것, 그거를 막아주는 게 DIM이죠. DIM 말고도 더 있습니다. 버섯, 아마씨, 녹차, 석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aromatase inhibitor를 여러분들이 잘 접하시는 게 뭐가 있냐면, 약 중에서 난소암이나 유방암이 있어서 이런 거를 수술하고 나서 처방해주는 페마라라고 하는 약이 있어요. 페마라. 그런 약들이 호르몬 억제제죠. 그게 바로 aromatase inhibitor거든요. 그런 약으로 먹으면 부작용들이 좀 있죠. 근데 먹으라고 하니까 먹어야겠죠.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지만 기능학적으로는 환경 에스트로겐을 해독시키고 이 aromatase inhibitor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십자가 채소, DIM, 그 다음에 녹차도 도움이 되죠. Aromatase inhibitor. 녹차는 뭐가 있을까요? 녹차는 EGCG라고 하는 성분이 유명하죠. EGCG. 그러니까 녹차에서 가장 활성을 많이 보이는 성분이 EGCG인데 한 800mg에서 1000mg 정도 먹으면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쓰게 되면 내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당을 많이 먹어서 안드로겐이 올라갔다. 그래도 이걸 갖다가 나쁜 에스트로겐으로 변환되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페마라라든지 이런 toxic한 부작용이 많은 약을 안 먹고도 여성암을 예방할 수가 있는 거죠. 거꾸로 여성암을 예방한다는 거는 생리전 증후군, 생리통, 성인 여드름도 같이 치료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5알파 reductase라고 하는 효소가 우리 몸에 있는데, 이것이 너무나 과다하게 활성이 되면 또 안드로겐이 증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5알파 reductase를 감소시켜주는 게 바로 천연 프로게스테론 크림이죠. 5알파 reductase를 많이 억제시키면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좋아지고 머리카락이 얇아지는 거, 여드름, 다모증, 얼굴에 털이 많이 있는 여성분들 있죠? 이런 것들이 많이 좋아지죠. 5알파 reductase를 억제시킬 수 있는 거는 EGCG, 천연 프로게스테론, 아연 이런 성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저탄고지 식단이 5알파 reductase를 억제하죠. 5알파 reductase라고 하니까 굉장히 말이 어려운데 여성 호르몬이 건강하게 대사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아까 얘기했던 안드로겐이 에스트로겐이 되는 거, 그 다음에 5알파 reductase를 억제하는 거, 두 가지만 잘하셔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여드름, 생리전증후군, 섬유선종, 근종, 짜증, 붓기, 저체온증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남자들은 해당이 안 되는 것인가? 남자들도 해당이 됩니다. 5알파 reductase를 억제하는 대표적인 성분이 또 뭐가 있을까요? saw palmetto가 있죠.
그래서 쏘팔메토를 먹으면 전립선 질환이 좋아지고 머리털이 좀 난다. 그래서 탄수화물을 적게 먹는 저탄수 식사를 하시든지, 그다음에 쏘팔메토도 드시고 하시면 머리가 더 나실 겁니다. 그리고 전립선도 좀 줄어드실 거고요. 여성분들은 자궁 근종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낭성 난소증후군도 줄어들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건 단지 여성들에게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고 남성분들에게도 해당 사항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성은 남성의 반의 용량으로 드시면 돼요. 남자가 320이면 여성은 하루에 160 정도로 드시면 5알파 리덕타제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 가지만 쓰지 말고 저탄고지 식단하고 스트레스를 줄이고 환경 호르몬이 자꾸 들어오지 않게 해독을 자꾸 해야죠. 물도 많이 먹고 땀도 내고 운동하고 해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식품들이 많죠. 그리고 저탄고지 식단 하시고 프로게스테론 크림 바르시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스트레스 호르몬의 전구체가 프로게스테론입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생리를 안 해요. 당연하죠. 왜냐하면은 프로게스테론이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얘기해드린 것들, 말씀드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조합하시면 여러분들은 여드름을 잡으려다가 생리전 증후군, 생리통, 빠지지 않는 살, 낮은 체온, 붓기, 짜증, 여성암의 재발, 위험성, 자궁 근종, 다낭성 난소증후군 이런 것들이 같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체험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 방법으로 제가 호르몬에 관련된 여성암 환자분들을 치료를 해드리고 있고, 물론 여성암 중에서는 호르몬과 연관이 없는 암도 있죠. 삼중음성 유방암 이런 거는 관계가 없죠. 그런 거는 이제 다른 방식으로 치료를 합니다. 그런 것은 다음 주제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드름이나 생리전 증후군이 가볍게 볼 증상이 아니다. 놔두면 점점 이것이 씨앗이 커져서 나중에는 갑자기 어느 순간에 여성질환과 여성암으로 찾아올 수가 있다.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가 생활에서 스트레스도 줄이고 탄수화물을 줄이고 몇 가지 영양소만 알고 있어도 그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저탄고지도 얘기하고 여러 가지 제품들도 만들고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하고요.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거기 참조해서 제가 또 좋은 주제로 여러분들이 답답한 부분을 영상으로 시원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